아무것도 안 해. 저희 두 시에 출발했어요, 여기.
음. 야, 너 모델이야? 워킹하고 있는 거야?
얘네들도 숟가락으로 조금씩 넣어줘.
야, 너 자세 봐라.
애들 조금씩이라도 다 주면 좋은데 불쌍해.
밥 주는 거 구경하는 거야, 너? 야,
깜짝하고 무서워.
관리 감독이네.
우와, 오메! 저래서 숟가락으로 주라고 했구나.
어? 왜, 왜, 왜요?
오글오글.
오그로고?
숟가락을, 숟가락으로 잡아당겨요.
겁나 몰렸어, 애들이.
아.
이렇게 해서 넣으면,
은하도 딴 데서 줘. 야, 너도 이쁘다.
어,
오씨, 털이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아.
얘네들도 조금씩 줘봐, 올려줘봐. 여기다가 올려주면은 얘네들 먹을 거야. 먹어?
다 물렸어.
틈새 시장을 공략한다.
얘도 얘도 주자. 아니?
어, 이래서 숟가락으로.
<laughs> 다 먹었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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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야, 쟤만 먹고 있어. <laughs> 쟤가 왕인가 봐.
쟤 온다, 쟤 온다. 쟤 먹으러 온다, 지금. 자기가 밥 주는 거 지금 눈치챘어.
빨리 집어넣어, 빨리. 어.
올라올 거야.
<laughs>
뭐,
야, 저, 저 구멍 전담하는 놈들이 둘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laughs> 그런가?
응.
이쪽으로 가야지.
응.
새도 같이.
야, 뺏겼어. <laughs>
어? 어머! 이거 다 비슷하게 생겼네?
쟤가 되게 못됐네, 쟤가. 빨리 줘, 빨리.
이것도 줘봐.
어머, 얘 너무 작아.
엄청, 엄청 잘, 저기 돼. 잘 먹어.
어떡해. 거기 그만 줘. <laughs> 쟤가 자기가 다 먹고 있어. 쟤 이쪽에서 저쪽으로 자꾸 이동해. 야, 벌써 눈치채고 왔어.
온다. 봐, 얜 봐.
어, 얘, 얜, 얜 못 보, 처음 보는 애야.
어, 이거 뺐네.
그러니까.
뭘 안 해? 여기로 안 가?